여호수아 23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제 지난 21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치고 이제 다시 여호수아의 말씀을 다시금 보고자 합니다. 이제 여호수아서의 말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의 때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아 이제 자신의 마지막을 말을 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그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문의 1절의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아멘. 네, 이제 여호수아는 너무나도 나이가 많이 늙게 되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도 살 수 있는 이 땅에서의 삶이 그렇게 많지 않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마지막이 다가오게 된다면 보통 어떻게 하나요? 사람들은 자신의 마지막을 대비하기 위해 유서를 적게 됩니다. 유서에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적게 됩니다. 내가 가진 유산들을 어떻게 분배할지 좋을지에 대해 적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또한 여기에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은 자신이 마지막까지 숨기고 싶었던 그러한 비밀을 이 유서를 통해 남기는 그러한 사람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 세상에서의 마지막 순간이기 때문에 이 유서에서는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어쩌면 내 후손에게, 내 자녀에게, 내 자식들에게 정말로 하고 싶은 그러한 말을 적는 것이 바로 이 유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말하는 이 말만큼은 정말 다른 때 어떠한 그 말보다 더 중요하며 더 간절하게 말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쩌면 모세가 자신에게 이 이스라엘 정복을 맡기며 죽었을 그때가 여호수아는 지금 이 순간 생각났을지도 모릅니다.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상황 가운데서 여호수아를 불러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신명기 31장 7절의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아멘. 모세도 엄청나게 이스라엘 땅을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그 땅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모세가 그토록 들어가고 싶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옛날 옛적부터 아브라함을 통해 그 약속한 땅을 들어갈 수 있었던 그러한 위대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는 것을 마지막까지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다음 세대인 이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 세대는 달랐다고 분명히 자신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명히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여호수아를 통해 그 땅인 가나안 땅을 들어가게 해주셨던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세는 자신의 마지막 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순간 가운데서 여호수아를 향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하신 땅으로 가서 그 땅을 정복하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모세의 마지막의 말대로 그 약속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담대히 나아갔고 가나안 땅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월이 지나 모세가 마지막 순간에 여호수아에게 모든 것을 맡기며 마지막을 말했던 것과 같이 이제 여호수아에게도 그러한 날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여호수아도 나이가 많이 들어 마지막 순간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장로들과 지도자들과 재판관들과 관리들을 불러 이렇게 마지막 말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처음 건넨 메시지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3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아멘. 여호수아가 다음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를 이끌어야 하는 이 지도자들을 향해 가장 말하고 싶었던 그 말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는 이것을 분명히 하고 넘어가고 싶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다음 세대들은 이 사실을 까먹지 않기 위한 그러한 바람이 여기에 너무나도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렇게 땅도 분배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땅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자신들이 결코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싸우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사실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마지막 고백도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마지막 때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가문에 이렇게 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고 우리들의 입으로 고백하는 그 날이 있기를 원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던 것도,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은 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이 땅에서 맺는 마지막 그 순간에도 우리는 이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우리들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은혜에 대해 우리는 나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에게도 또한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우리들에게만 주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아닙니다. 본문의 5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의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 같이 앞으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실 것을 여호수아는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말했던 것 같이 여호수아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내가 죽은 그 다음에도 너희들과 함께 싸우실 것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렇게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렇게 자신 있게 당당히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사실이 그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앞으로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이 여기 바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다음 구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아멘. 그것은 다른 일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들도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의 다음 세대들에게 이 사실을 가르쳐야 합니다. 단순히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그 놀랍고도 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것이 아니라 이 사실에 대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우리들의 다음 세대와 자녀에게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또한 분명히 이러한 자세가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준이 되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며 마지막 그 순간까지 우리들의 입술로 고백해야 합니다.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할 것을 우리들은 고백하며 또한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과거에서도 함께 하신 것과 같이 우리들의 미래에도 우리들의 자녀에게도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는 행동은 우리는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여호수아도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문의 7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좋아하지 않는 그것은 바로 우상을 섬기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일입니다. 여호수아는 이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백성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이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말했고, 너희 백성들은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며 우상들을 섬기지 않는 백성이 되기를 너무나도 원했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말을 맨 먼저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일은 곧 패망의 길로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러한 길로 이 백성들이, 우리들의 자녀들이 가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사사기서를 통해 이미 우리는 충분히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계속해서 앞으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르고 섬겨야 할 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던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군대도 나라도 이길 수 있도록 도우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 외에는 그러한 것을 가능케 하실 이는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분명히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자리에 있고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들은 이러한 은혜를 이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믿음이 나의 마지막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이러한 고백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그냥 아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꼈던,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말하며 그것을 유산으로 남겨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우리들의 다음 세대에게 꼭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들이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부터라도 제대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어려운 순간에만, 정말 고통의 순간에만, 고난의 순간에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붙잡고 그러한 모습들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매일매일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들을 우리들이 매일매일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지금의 모습들이 그래야지만 우리들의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들의 마지막 그 고백에도 우리의 입술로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있으며 그러한 고백을 또한 우리들의 자녀에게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이러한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들이 정말 우리들에게서만, 나에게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손에게 정말 대대손손으로 이 믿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들의 가정이 믿음의 가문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미아교회 성도님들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마시안의 아버지.